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여러분의 수학을 책임지는 이규영쌤입니다. 오늘은 역명제와 대우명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먼저 P면 Q가 참이다. 앞으로 참이다 할 땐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칠게요. P면 Q가 참일 때 조건 P와 조건 Q의 진리집합은 이렇게 표현되면 된다고 그랬죠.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요. 그 안에 Q의 진리집합이 P의 진리집합을 포함하면 P면 Q가 참이라고 했죠. 그런데 수학자들이 뭔가 발견을 한 거예요. P면 Q가 참일 때 Q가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P를 포함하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한번 발견을 해보세요. 관찰을 통해서 발견하는 건 중요한 겁니다. 제가 파란색 친 게 Q의 여집합이죠. 집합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항상 포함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P의 여집합은 이렇게 될 테니 요 까만색 부분이 파란색 부분을 포함하죠. 무슨 얘기냐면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항상 포함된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면요? P 집합 P가 집합 Q에 포함되면 이런 뭐뭐이면 Q의 여집합이 항상 P의 여집합에 포함되므로 모두 참이 되냐면 조건 not Q이면 not P도 참이 된다는 거죠. 다시요. 집합만 가지고 생각해 봅시다. P이면 Q가 참이라면 진리집합 Q가 진리집합 P를 포함하게 돼 있고요. 집합을 가만히 보면 이런 상황에서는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한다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즉 조건으로 바꿨으면 not Q이면 not P도 참이 된다는 거죠. 수학에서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동치라고 합니다. 동침이 아니고요. 같을 동자고요. 치는 같이 할 때 치입니다. 수학에서 추구하는 가치는 참과 거짓, 진리기 때문에 동치라는 건 참과 거짓이 같다는 겁니다. 즉 P면 Q라는 명제하고 not Q이면 not P라는 명제는 동치고, 즉 위에 게 참이면 아래 것도 참이고 위에 게 거짓이면 아래 것도 거짓이라는 겁니다. 이 두 명제의 관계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대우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대우라는 말 자체가 와닿지 않는 용어긴 한데요. 뭐 대비, 대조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P면 Q하고 not Q이면 not P는 동치다. 즉 참과 거짓을 같이 한다. 역명제는 반대로 가는 거죠. 반대로 가는 겁니다. P면 Q의 역명제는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건데요. P면 Q가 참이라고 해서 Q이면 P가 참일 리는 없겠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Q가 P를 포함함으로 이런 경우라면 Q이면 P는 거짓이 되고요. 역명제가 참이 되는 경우는 딱 한 가지 있겠죠. 둘 다 참이 되는 경우는 한 가지가 있겠죠. 어떤 경우요? 간단하게 그려보면 P랑 Q랑 같은 경우는 P 진리집합 Q와 진리집합 Q가 같은 경우는 P면 Q도 참이고 P면 Q도 참이고 Q이면 P도 참이 되겠죠. 그런데 이런 대우명제는 과연 어떤 의미로 쓰이냐? 사실은 제가 농담처럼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우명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100가지 명제를 알고 있었다면 대우명제를 배우는 순간 갑자기 순간적으로 몇 분 만에 200가지로 늘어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P면 Q 형태의 모든 명제는 P면 Q 형태로 표현할 수 있고 그 명제의 대우명제도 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두 배로 늘려주는 중요한 개념이다. 뭐 농담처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실제 문제에서는 이렇게 활용됩니다. 어떤 명제가 주어졌는데 그 명제의 참 거짓을 판단하기 쉽지 않다. 이럴 때 대우명제를 한번 떠올려 보면 좋습니다. 도구니까요. 동치니까요. 즉 어떤 경우가 주로 많냐면 또는이라는 말이 들어왔을 때 대우명제를 사용하면 조금 효과적입니다. 지금 주어진 명제의 대우명제를 구해볼까요? X, 요런 문장의 부정은 x가 1보다 작고 2고 또는 2고로 바꾸고요. y도 1보다 작으면 x 플러스 y는 2보다 작거나 같다. X도 1보다 작거나 같고 y도 1도 1보다 작거나 같으니 x 더하기 y가 2보다 작거나 같은 건 자명하죠. 참입니다. 다시요. 또는 이라는 말이 들어갔을 때 대우를 이용하면 효과적이다.
이거는 뒤쪽에 함수에서 나오는 명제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명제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를 경우에 반드시 물론 대우명제를 구한다고 해서 그 명제의 의미를 반드시 안다는 건 아닌데요. 대우명제까지 한번 고려해 보라는 겁니다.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다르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명제는 1대1 함수라는 말, 함수의 어떤 추상적인 정의입니다. 뭐 이 1대1 함수를 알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이 요 1대1 함수가 이런 거라는 건 많이 배우는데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 조건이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 이게 1대1 함수를 뜻한다는 걸 모를 수 있어요. 따라서 어떤 명제가 주어졌는데 그 명제가 무엇인지 해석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대우명제를 반드시 고려해 보시라. 자, 오늘은 역명제와 대우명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대우명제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규영 쌤이었고요. 만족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